오늘은 엘레이드를 한번 사용해 볼 겁니다. 레거시 기술인 싱크로노이즈와 함께 말이죠. 제가 오늘 이거 한번 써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픽시 많이 나온다? 제가 이거를 지금 네 판째 하고 있거든요. 만족스러운 판이 나오지 않아가지고. 그리고 삼 연패를 박았는데 두 판이 픽시를 쓰는 판이었어요. 이번에까지 합하면 세 번째고. 픽시가 굉장히 많이 보이는데요, 이거. 아이터리, 오, 잠깐, 잠깐. 삼, 사, 오, 오, 이러면은 엘레이드가 장크로다의 우선권을 따는 걸로 알거든요? 이러면은 오히려 이쪽이 유리하죠. 어? 이거 맞아준다고? 뭐야? 뭐지? 이러면은 이 쉴드 줘볼게요. 이거, 이걸 맞아준다고? 이건 예상 못했거든요. 그리고 솔직히 버틸 것도 예상 못했어요. <laughs> 잡아내고요. 아, 글레이범이네. 글레이범이면은 어떻게 상대해야지? 어? 이거 버텼다. 이러면 싱크로노이즈 한번 더 가능하죠. 좋아요. 인파이트를 썼으면은 방어가 반토막이 나가지고 이거를 못 버티고 스킬 한번 못 썼을 텐데 이건 좋습니다. 여기서는 기라티나 나가주면은 글레이범 완벽하게 막히죠. 바로 교체하는데 이러면은 저 장크로드 나가야죠. 하이드로캐논 쏴줘야죠. 상대 꼬였죠 완전히. 아하, 완벽했다 완벽했다. 아, 장크로다일 따고 글레이범 불태우기 하나 버틴 게 진짜 컸는데. 야, 뭐지 엘레이드? 이게 인파이트가 있었으면은 좀 다양한 장면이 나왔을 텐데 저는 일단 싱크로노이즈를 활용하는 방면으로 사용을 해봤고요. 어, 뭐 그래도 싱크로노이즈를 쓴 덕분에 덕분에 글레이범 공격 버티고 싱크로노이즈 한 방 더 날릴 수 있었습니다. 엘레이드 나름 나쁘지 않은 픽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